아침에 소쩍새 우는 거 실화? 들리시나요? 아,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지금 앞에 잔디밭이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들어가고 싶은 곳. 앞에 이렇게 무슨 밭 같은 것도 있고요. 차들이 꽤 다녀요. 그렇다고요. 여기 막 조명을 이렇게 반짝반짝 아침 저녁으로 틀어놨어요. 오, 이것도 너무 예쁘다, 그죠? 그 약간 괌에 있는 그런 꽃의 느낌이 납니다. 산책 가볼까요? 자, 콘과 이게 파채 삼겹살, 고등어, 전복장, 바람떡.
건강에 보호하고 있는 거 아니겠냐.
이거는 떡갈비, 방어회, 회, 전복 물회 이렇게 해상이 나왔습니다. 먹어보고 싶었던 낙지만두, 전복찜도 추가로 나왔어요. 식사 버전. 부처님 오신 날이라서 대흥사에 이렇게 등이 달렸습니다. 음, 아기자기해서 너무 귀여워요. 소원 같은 거 적어놓는 건가 봐요. 그죠? 우물이 이렇게 귀엽게 있습니다. 저기 신기한 약간 종이 아니라 뭐 돌리는 게 있거든요. 한번 볼게요. 뭐죠? 학교 다닐 때 접붙인 경험이 있는 개복숭아를 여기서 발견했어요. 어, 계속 생각났었는데. 여러분, 개복숭아가 이렇게 생겼답니다. 털이 보송보송.
오빠 손수건 하나 사자. 모노레일 타지 말고?
어.
응. 과연 오늘 안에 해남 땅끝 스카이워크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인가? 가는 길에 산책길이 엄청 잘 돼 있고 공기는 또 엄청 좋네요. 부산 이후로 이렇게 약간 청명하고 바다가 드넓은 곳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땅끝마을 처음. 너무나 무서운 것. 근데 날씨가 막 습하지 않고 바람이 끈적이지가 않아서 되게 좋아요. 시원하고 산책하기도 좋고 구경하기도 좋습니다. 후후후. 어, 이거는 또 뭘까요? 이렇게 소원을 적어놓은 건가? 해남이 참 볼거리가 많네요. 물고기 모양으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예쁜데요? 오, 한 사람 한 사람의 염원이 다 물고기가 되어 여기에 있습니다.
이걸 잘 잘리는 거 보니까.
음. 근데 해남 한우 되게 유명해.
아야, 이런 거야. 돈 묻지 말고.
화장실이고요. 저희가 예약한 ocean view double bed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약간 차방처럼 이렇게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좀 늦게 오긴 했는데 보면 와, 일몰이 지금 엄청나요. <gasps> 뷰가 너무 좋네요. 이게 방 안에서 보이는 풍경이라니 너무 좋습니다.
선. 선.